저 화덕은 아 고기 구울 때, 아 생선 구울 때, 아 요, 요건 그럼 돌솥이네요.
아, 네, 생선.
요거는 솥밥, 솥밥.
솥밥. 감사합니다. 일 찍어서 죄송합니다. 아, 예. <laughs> 와, 와, 근데
안녕하세요. 오늘은 면부장의 추천으로 멋진 한식집 찾아봅니다. 유명한 부산 유튜브 면부장님은 아니고요. 면 요리에 조예가 깊은 또 다른 면부장님과 호주에 있는 한식이 늘 고픈 분과 함께 했던 자리인데 모두 상당히 만족했어요.
면 요리 빵수 안 돼요. 최저단점 방수, 방진 이런 거 안 돼요.
특히 딱 제 스타일이었던 것 같아요. 용호동 W스퀘어 일 층 한다솥인데요.
잘 만들어야 되겠던데.
솥밥 정식이나 한식 맛집으로 굉장히 유명한 것 같고요.
고프로 사면 좋지. 고프로 사세요. 고프로는 액, 오징어 액션, 액션?
이천이십일 년 칠월 칠일 생방송 투데이 부산 리얼 맛집이 소개되었던 것 같아요.
액션포인가? 그게 고프로보다 좋다는 말도 있고, 고프로 또 쓰는 사람은 또 고프로 좋다는 말도 있고.
지금은 부산의 해리단길, 서면, 남포, 기장, 구서점 등이 있고요.
추가비는 아까 제가 찍었.
아, 그거.
그리고 창원, 김해, 양산, 진주 등 부산 경남을 중심으로 체인망이 있네요. 본점은 수영역 근처에 있습니다. 메뉴는 덮밥처럼 솥밥에 같이 나오는 갈비솥밥, 대게솥밥, 전복솥밥, 연어솥밥,
그런가? 아. 오.
반찬은 더 필요하시면 말씀해 주세요.
장어솥밥, 직화 항정솥밥 등이 있고요.
아, 반찬 되게 정갈하게 나오네.
솥밥과 메인 요리가 반찬이 따로 나오는 요리도 있는데 화덕, 고등어구이, 삼치구이, 갈치구이, 제주 옥돔구이, 오징어 제육볶음은 솥밥이 따로 나오고 요 반찬과 따로 나옵니다.
그릇 드리겠습니다.
아, 이 반찬이 다른 반찬이구나.
그리고 화덕에서 구운 생선 메뉴만 또 따로 주문할 수도 있어요.
그릇이 조금 더러워서 바꿔드릴게요. 오징어 제육 드리겠습니다.
이 가게의 특징은 솥밥에 팔 종 정도의 반찬이 정갈하게 잘 나온다는 점과 화덕이 있어서 생선 메뉴는 구워져 나온다는 점이었어요.
솥밥 어디로 드릴까요? 조심해
네.
주차 편하고 가족 외식으로도 좋고
드세요.
뭐야?
W스퀘어의 다른 가게들도 이용할 수 있다는 점은 여기의 장점 아닐까 싶어요. 푸짐한 덮밥 형태의 솥밥이나 메인찬이 따로 나오는 솥밥 모두 구성이 좋았고요.
아, 이거 같은 밥이야. 아, 아니, 다른 밥. 네, 그냥, 그냥, 그냥 밥.
지금은 메뉴가 상당히 다양한 장점이 있어서 누구나 입맛대로 먹으면 좋을 듯 싶었어요.
그냥 밥. 어, 이거 장난 아니네. 음, 맛있겠다.
저희 수저 드리겠습니다.
전복보다 이게 더 맛있겠다.
저희 바로 일단 색깔이.
<laughs> 향이 막.
밥그릇,
어.
네.
밥그릇 챙겨드리고 설명드릴게요.
네.
아, 설명하러 옵니까?
네네.
감사합니다.
그릇 드리겠습니다.
네.
네, 간단하게 드시는 방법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항정하고 전복은 간이 다 되어 나오셔서 밥그릇에 덜으셔서 와사비 취향껏 조절해 주시면 되시고요. 저희 계절 솥밥은 밥그릇에 밥을 덜으신 후에 버터 반이랑 간장 봉지에 있는 간장으로 간 맞춰주시고요. 밥 다 덜으셨으면은 검정 색깔 보틀에 들어있는 물 부으시고 숭늉 조절해 주세요.
아, 이게 버터구나.
네.
지금 항정은 저희가 조금 기름기가 많아서 숭늉은 추천 안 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네. 아, 그, 아, 솥밥이 안 되구나.
얘는 숭늉 돼요? 얘는 숭늉이 돼요?
음.
네네네.
아,
음, 아, 이 단점이 있구나.
하셔도는 되는데 기름이 뜰 수가 있어서 조절해 주세요.
아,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예, 예.
와우. 아, 호주에 이런 게 없다고.
없어요. 진짜 비싸요. 이런 거 하나 먹으려면 한
하, 뭐, 한인, 한인타운 이런 거 없어요?
있어도 이 정도 먹으려면 한 그릇에 삼, 사만 원 잡아야 돼.
응. 그래요? 와.
진짜.
직화 항정 솥밥은 제가 먹었는데 특제 양념도 어우러져 잘 구워진 항정살이 돋보이는 제법 맛깔나는 점이 특징이었어요. 요 녀석은 기름기가 조금 올라와 솥밥 숭늉을 추천하지 않았는데요. 저는 해먹어봤는데 깔끔한 숭늉은 아니더라도 그래도 맛있었던 것 같아요. 전복솥밥은 전복 내장 소스로 지은 밥 위에 전복과 새우를 얹었다고 하고요.
응? 맛있나?
맛있는데요?
음.
솥밥과 찬이 따로 나오는 오징어 제육볶음 솥밥은 오징어 제육이 매콤하고 고소한 기름 맛이 딱 맛깔스러운 그 맛이었습니다. 이 녀석 상당히 마음에 들었는데요. 대신 저는 이게 모두의 반찬으로 나온 줄 알고 자꾸 퍼먹었어요.
한국에 오 분
<laughs> 알고 보니 누군가가 시켰던 밥, 솥밥에 따로 나온 메인 반찬이었던 거죠.
어, 어.
혹시나 같이 주문하면 오해받기 딱 좋은 녀석이니까 주문하시고 위치 잘 놓고 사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장난 아니던데.
음식에 다 비슷하겠지만 용호 더블스퀘어점의 한다솥에서 상당히 좋았던 점은 모든 직원분들이 정말 친절했다는 점이 상당히 인상 깊었고요.
공개적으로 했던 그리고 카페에 있는 사람들을 만났어요. 그래도 뭐 뽑아야지.
그래도 부어보세요.
<laughs>
부족한 반찬이 없는지 계속 챙겨주시는 점이 눈에 띄었고 질문에도 상당히 자세히 설명해 주시는 점이 인상 깊었어요.
요새는 유튜브를 더 많이 하세요?
아니요, 좀 블로그 없어질 것 같아서.
블로그.
예? 내 블로그 자체가 지금은 뭐가 되게 많이 좀 복잡해졌어요. 네이버를 들어가면은 옛날엔 그냥 한 개만 검색하면 다 나왔는데 지금은 카테고리 여러 개만 생겨버렸어요. 뭐 리뷰 맛집, 무슨 맛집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개가 선택이 되니까 거기서 내, 내가 나올 확률이 또 낮아지고 아, 카테고리가 나도 좀 게을러 요즘 잘 안 올리고. 근데 아, 그런 건데 그런 입장이지만 혹시나 이게 어떤 연결고리가 될까봐 네이버가 지금 영 조금 비리한 것 같아서 어, 그래서 유튜브도 지금 하고 있죠. 아, 뭐
네, 가끔씩 그래도.
카페는 한 번씩 갈라 하고. 근데 유튜브는 그런 게 조금 덜하고, 유튜브는 그냥 조회수 자체가 개 오래 전부터 해서 물건 중에서 이제 사람들이 사람들이 사람들도 검색했다가 아니 부산이냐고 나보거든. 속도는 진짜 빠르던데. 어. 메모, 메모리가 십육 기가거든. 음, 완전 장난 아니야.
실례하겠습니다. 혹시 저희 더 필요하신 반찬 있으실까요?
네.
뭐가 필요하고 두부 좀 주시고요.
아, 네네.
예, 주시고요.
네, 여기 올려주시면 다 더 드릴게요.
음, 네, 감사합니다. 음, 네, 고맙습니다.
네, 다 드릴게요.
음,
시금치 괜찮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바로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실례하겠습니다. 저희 추가 반찬 드리겠습니다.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 네, 고맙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네.
음, 좋다.
그 이제 또
음,
생각하면 여기 다시 돌아가면 되긴 하는데
누워 있다가
음. 사십 몇 병 이렇게 갖고.
송도의 엘씨티
어, 아니, 그, 이리, 이리 말해놓고 내가 잘 못한대.
너무 소처럼 먹어서 내가 외식 진짜 감당 진짜 소처럼 먹어요.
어, 소처럼. 아, 그래서, 음. 그래서,
남자들 절대 손으로 그건 안 된다고.
어, 내가 어.
오늘은 가족 외식이나 정갈한 한식 식사로 딱 좋은 솥밥 맛집 W스퀘어 한다솥 소개해드렸습니다.
음, 아,
다음에는 더 좋은 음식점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